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은요, 아무리 시원찮아도 그냥 예수님을 믿음으로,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어, 그 믿으라는 거요. 그래서 믿으라 이거, 믿으라 이거요. 어, 아멘. 에, 에, 에. 이게 남의 종교를 폄하하는 거요? 아니야. 진리를 얘기하는 거야. 진리를. 에, 진리를 얘기하는 거야. 에. 그래서 우리 애들에게 내가 학비를 대주고, 우리 애들을 내가 어 뭐요, 집에 채우고, 좀 있다가 이제 좀 있다가 이제 한참 있다가 이제 내가 죽으면 재산 또 누구 준대야? 자식을 주지. 왜? 잘나서 똑똑해서 착해서 아니야. 자식이니까. 마찬가지요. 하나님도 천국을 우리에게 소개해 주는 건 우리가 하나님의 뭐니까? 자녀니까. 그래서 우리 한번 불러보셔봐. 하나님 아버지. 이게 자연스러워야 돼. 그래야지 하나님 아저씨 이거 배려버리는 거예요, 이거. 그래서 전도가 뭐냐? 마귀의 자녀를 하나님의 자녀로 바꾸어 놓는 것을 전도다. 예. 전도가 무엇이냐고 물으신다면 마귀의 자녀를 하나님의 자녀로 바꿔놓는 것을 전도라고 말하겠어요. 그렇게 대답을 해봐. 전도가 무엇이냐고 물으신다면, 아따, 야, 똑똑하다. 야, 아예 똑똑해. 예.